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 여기까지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2차 함수가 있었어요. 자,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대요. 자, 한번 해볼게요. X축 대칭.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뭐를 할 거냐면 x축 대칭을 하면 반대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야. X의 반대 y, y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y 대신에 뭐를 마이너스 y를 대입해 주시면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대칭한 그래프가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y 대신에 뭐를 마이너스 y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는 거야. 요렇게. 자, 이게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대칭한 거야. 자, 이렇게 대칭 이동했습니다. 근데 나는 마이너스 y보다는 y가 더 보기 좋잖아. 자, 그래서 이 식이랑 같은 게 뭐냐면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도 등식은 성립하잖아요. 그래서 y는 x제곱 이렇게 한 거죠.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은 그래프야. 자, 여기까지가 x축 대칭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돼 있냐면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라고 돼 있습니다. 자, 또 얘를 옮겨 볼게요. 자, 어떻게 옮길 거냐면 x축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플러스 4만큼, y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m만큼 평행 이동을 했어요. 평행 이동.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x자리에는 x 빼기 4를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y 대신에는 y-m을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y 대신에는 y-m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x 대신에는 어떻게 쓴다고? 자, x 대신에는 선생님이 색깔 바꿔서 x-4 요렇게요. 자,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자, 요렇게 됐어요? Y 대신에 y-m, x 자리에는 x 빼기 4를 집어넣은 거야. 자, 이렇게 된 거고요. 얘도 우리 한번 다시 전개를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전개를 해보면 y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x-4의 제곱, 이거 마이너스 m 이쪽으로 이항하시면 플러스 m, 전개한 건 아니고 요것만 이항했습니다. 자, 얘 우리가 알고 있는 요 2차 함수의 그래프네요. 그쵸? 자, 얘가 지금 여기까지 한 거야. 얘가 요거와 접할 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얘가 아래로 볼록인 거는 x제곱의 계수가 1인 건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가 요렇게 된다고요. 요렇게 되어 있는 그래프가 뭐냐면 y는 x-4의 제곱 더하기 m의 그래프야. 자, 그런데 얘가 2x 더하기 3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2x 더하기 3이 슝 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접하는 거야, 한 점에서. 자, 이게 y는 2x 더하기 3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요 접할 때의 m의 값을 찾아달라는 거야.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접하는 상황은요, 얘가 만난잖아요, 한 점에서. 그쵸? 교점이 몇 개냐면, 자, 교점이 한 개야. 교점이 한 개. 교점이 한 개니까 우리 교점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교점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냐면, 자, 교점의 방정식이라고 써볼게요. 자, 교점의 방정식은 서로 이 점은요, y값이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점은 요 직선도 직선 위의 점이기도 했지만 이 이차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공유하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y좌표가 서로 같다고. 자, 그래서 자, 요 y랑 요 y가 서로 같습니다 하니까 어떻게 나오겠어요? x-4의 제곱 더하기 m. 이게 y는 하고 이거랑 같은 거니까 요거는 뭐랑 같아요? 얘랑 같아요. 2x 더하기 3. 얘가 교점의 방정식이야. 자, 그럼 여기 전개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6 더하기 m. 얘는 2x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이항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10x 그 다음에 더하기 m 그 다음에 얼마야? 더하기 13은 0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자, 요게 뭐라고 했어요? 교점의 방정식이라고 했어요. 교점의 방정식. 교점의 방정식인데 얘가 2차 방정식이니까 자, x값이 한 개가 나와야 돼요. 왜? 교점이 지금 한 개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에서 x 실근 x가 하나가 있어요. 한 개가 존재해야 되는 거, 한 개. 자, 실근 x가 한 개 나오려면요, 우리 판별식이 0이다 라는 거 쓰는 거 알아요? 자, 짝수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쓸까요? 자, 판별식이 0이어야 돼요. 실근 x가 한 개려면. 자, 그래서 짝수 판별식을 써봅시다. 짝수 판별식은 어떻게 쓸까요? 반, 얘의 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의 제곱, 반의 제곱 빼기 ac. A는 1이니까 생략할게요. C, m 플러스 13. 얘가 얼마다? 0입니다. 이렇게 찾아주면 된단 말이야. 자, 이거 풉니다. 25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3은 0이고요. 자, 마이너스 m 이쪽으로 이항하시면 m은 이렇게 되겠죠. M은 자, 얼마야? 12예요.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m의 값을 찾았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답은 5번에 있습니다.